칠월의 네 번째 목요 묵상입니다. 아침마다 새롭고 성실하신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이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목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코로나 이후로 전 세계에 물가가 올랐죠. 그러다 보니 식탁의 물가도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장을 보거나 어떤 물건을 사려 할 때에 꼼꼼하게 비교합니다. 가격과 성분, 그리고 어떤 것이 더 좋은지를 비교하죠. 제가 디바이스 제품을 살 때에도 여러 사이트에서 가격과 사양, 성능을 비교하면서 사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것이죠, 사람들은. 오늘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하며 주시는 말씀이에요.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었지만 이들은 정말 좋은 것을 알지 못하고 다른 곳에 눈과 마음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그 헛된 곳에 마음을 두고 시간을 사용하고 물질을 드렸죠. 하지만 그렇게 드린 열심과 시간과 물질이 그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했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바벨론이란 나라를 통해 하나님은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리석은 유다 백성들, 이들을 향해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회개를 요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 붙들었던 우상의 진실을 알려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권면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우상과 하나님을 살펴보자면 삼 절과 사 절에서 우상은 여러 나라의 풍습으로 생겨난 것으로 나무와 기술을 가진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졌다고 말해요. 또한 그것에 은과 금을 꾸며서 그럴듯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우상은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런데 이 우상은 사람들에게 말도 못하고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는 존재이지요. 사람이 메어야 움직일 수 있는 만들어진 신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이 만들었으니 우상 스스로 사람에게 화나 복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그럴듯하고 정교한 솜씨로 만들어졌어도 우상은 우상일 뿐 신이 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우상을 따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줍니다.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뭐라고요? 망한대요. 우상을 선택하고 따라간 결과는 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어떨까요? 육 절입니다. 여호와 주와 같은 이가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나이다. 이 세상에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의 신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정교하게 만든 신이 결코 아니에요. 또 사람이 메어야 움직일 수 있는 죽은 신도 아닙니다. 계속해서 십 절 보십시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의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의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유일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진노 앞에 당당히 맞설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지혜와 권능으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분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경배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신이 아니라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닐까요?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도 우상을 따르고 또 만들었던 유다 백성들, 그 앞에 하나님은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신 겁니다. 우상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계십니까? 얼마 전에 작고하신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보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책 안에 당신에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을 차지하는 것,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 다른 데서 찾으려는 시도, 그것이 바로 당신이 만든 신이다. 그러면서 이 우상을 가족, 물질, 사랑, 돈, 권력, 섹스, 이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말해요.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자리에 이런 것을 앉게 했을 때 바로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고 우리의 신앙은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과거처럼 목각 우상, 금속 우상이 아니어도 오늘날 얼마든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우상이 많아졌죠. 그런 우리들에게 예레미야는, 그리고 팀 켈러 목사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그 자리에 우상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신앙의 삶이 유다 백성을 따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실, 그들이 실패했던 과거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을 섬기고 그분과 동행함으로 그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생명과 기쁨, 그리고 축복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욕심과 헛된 욕망에 마음을 빼앗겨 우상을 섬겼던 유다 백성들의 삶을 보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봅니다. 혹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우상이 있다면 이제 버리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모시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시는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쳐나게 하시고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잘되는 인생, 생명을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아갈 때에 길을 열어주시고 힘겨운 이민의 삶을 잘 견디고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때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아도 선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더 좋은 결과를 주시고 아름다운 인생의 빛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이민과 비자, 학업과 진학, 건강의 문제들 속에 기도할 때에 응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